안녕하세요, 박춘삼입니다. 오늘은 이십이 시즌 유일한 야만용사 상향템이자 이제 변경템인 부족의 칼을 이용한 대지세트 지진 빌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먼저 부족의 칼 변경점은 고유 옵으로 지진의 데미지가 최대 이백 퍼센트까지 증가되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현재 이제 이십이 시즌 테섭에서 정렙 칠천팔백 렙 분이 백삼십사 단을 클리어한 게 가장 높은 단수인데, 영상을 한번 시청해보니 개인적으로는 그분은 이제 백사십까지는 가능해 보였습니다. 물론 저는 이제 한 백이십오 단에서 <laughs> 찍겠습니다. 추가로 이제 상향을 조금 더 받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운영이 좀 꽤 어, 어려운 세트라서 호불호는 좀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템 세팅은 대지세트 육 세트, 먼저 이제 머리 같은 경우에는 힘활 극화, 어깨는 광피제감 모조 스킬 피해 지, 지진을 가져가고, 장갑은 쌍극의 광피제감, 갑옷은 힘활 스킬 피해 지진, 바지는 힘활 제, 모저, 신발은 힘활 모저 방어. 방어가 효율이 좋기 때문에 방어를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이제 템이 안 나와서 이렇게 썼습니다. 그리고 거, 거인의 요대 같은 경우에는 힘활 모조 소분생, 보조업으로는 분노 십이가 붙, 붙으면 좋습니다. 고요업은 지진 피해 이백오십 퍼센트로 하면 좋죠. 그리고 파르샨, 힘활, 극화, 화피를 챙겨주시고, 고요업으로는 뭐 고요업은 십이 퍼센트가 으뜸입니다. 그리고 반지 같은 경우에는 집자인데 뭐 양쪽에 쌍극의 광피를 챙겨주시면 됩니다. 시간양치 같은 경우에는 화염, 쌍극의 재감을 챙겨주시고, 부족의 칼 같은 경우에는 무기의 피해, 광피, 소분생 또는 힘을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소분생 같은 경우에는 이제 허리나 무기 둘 중에서 한 부위 이상을 꼭 가져가셔야 피를 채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의 칼 보조업에는 분노가 이십사 붙습니다. 그걸 챙겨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뭐 템 세팅에서 좀 꼭 챙겨야 할 게 있다면은 이 재감인데, 재감은 어깨, 장갑, 목걸이, 머리 해가지고 팔 퍼센트, 팔 퍼센트, 팔 퍼센트, 팔 퍼센트, 십이 점 오 퍼센트 챙기면은 삼십팔 점 육칠 퍼센트입니다. 이제 재감을 한 부위 정도 빼도 크게 무리는 없지만, 어, 꼬이면은 그냥 죽습니다. 초행이시면은 재감을 최소 이 정도는 챙겨가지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소분생을 한 부위 이상 필수로 가져가야 됩니다. 피를 못 채워가지고 운영이 안 됩니다. 분노 같은 경우에는 무기에 이십사, 허리에 십이, 정복자에 오십, 기본 백에서 총합 백팔십육까지 가능합니다. 아이템에서 이제 머리, 목걸이, 반지에서 이제 제어방해 효과, 감소 효과가 있는 옵션을 챙겨야 되는데 한 부위 이상은 챙기는 게 좋, 좋습니다. 악몽이 있으면은 이게 캐릭이 운영, 운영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꼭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카나이 같은 경우에는 용광로, 루트의 신발, 그리고 강대함의 가락지를 챙겨주시고, 만약 이십이 시즌이면은 네 번째로 이제 원소의 등을 챙겨주면 좋겠죠. 그리고 스킬 같은 경우에는 지진, 예, 흐르는 분노를 사용하는데 이게 데미지가 제일 좋습니다. 거인의 발걸음이라는 룬도 있는데 요거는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지강타 같은 경우에는 울부짖는 대지, 요걸 사용하면은 분노가 한꺼번에 소모가 됩니다. 그리고 도약 공격이 그럼 초기화가 됩니다. 거인의 요대, 대지강타를 사용할 때만 이제 증댐이 발동됩니다. 삼 초간. 그리고 도약 공격, 요거는 사신강림을 사용하는데 삼 초 기절을 시키고 그 기절시키면은 이제 파르샨 기절 댕감이 발동이 됩니다. 도약을 사용하면은 지진이 발생돼 가지고 킬이 주요 딜 스킬입니다. 그리고 위협의 외침은 움찔룬을 사용하는데 데미지 이십오 퍼센트 증가, 요거는 이제 부족의 칼로 인해 가지고 사용하면은 지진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광전사의 진노는 광기룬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전투 경로는 유혈사태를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지진 데미지를 극대화시키기 위한 것입니다. 일 초마다 팡팡 터집니다. 패시브 같은 경우는 무자비가 필수이고, 대지의 힘, 뭐 광란, 불카토스의 은총인데, 요 대지의 힘은 도약 공격을 하면은 분노가 십오 차고, 대지의 힘 패시브 때문에 삼십이 차서 도약 공격 한 번 하면은 분노가 충전되고, 요 루트의 신발 때문에 도약 공격을 삼 회까지 사용할 수 있어가지고 최대 이제 백삼십오의 분노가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모자란 부분은 이 외침이나 외침이라든지 피해를 받을 때 분노가 충전이 되기 때문에 그거를 충전하시면 되고, 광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에는 없는데 필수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힘이 최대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됩니다. 힘으로 증가하는 방어도가 이제 대지 사 세트 효과 때문에 실제로 해보면은 방어도가 네 배 증가해서 효율이 꽤 좋습니다. 불카토스의 은총 같은 경우에는 변신 시에 이제 광기룬을 사용하면은 폭딜이 가능합니다. 제어방해 효과에 빌드가 좀 취약해서 악몽이나 가두기 같은 거에 취약해가지고 이 변신 쿨을 줄여주는 약간 꿀 패시브입니다. 뭐 하드코어 시에는 광란 빼고 이제 강철신경 넣어주시면 됩니다. 헬퍼 같은 경우에는 뭐 이 전투 경로 정도만 한 이만 정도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운영법입니다. 뭐 패턴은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도약 공격 삼 회 사용한 후에 위협 외침을 한번 사용하고, 그리고 이 대지강타를 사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도약 공격은 루트의 신발로 인해 가지고 삼 회까지 사용 가능하고 세 번까지 사용해야 백삼십오까지 충전이 되고, 그 후에 위협 외침을 사용하면 이제 추가 증댐과 지진을 발생시킬 수 있고, 추가로 이제 분노가 사십오 충전받을 수 있습니다. 팔십까지 충전을 받을 수 있죠. 그 후에 이제 대지강타를 사용하면 거인의 요대로 인한 삼 초간 지진의 공격력 이백오십 퍼센트 증가 효과를 받을 수 있고, 대지 이 세트 효과로 인해 가지고 도약 쿨이 팔십 분노를 소모 시에 육 초를 쿨을 감소시켜줍니다. 도약 공격, 공격이 초기화 됩니다. 도약은 십 초 스킬인데 이제 제감을 사십 퍼센트 맞춰줬기 때문에 약 사 초가 줄고, 대지 세트 효과로 인해 가지고 분노 백팔십을 소모하면은 육 초가 소모돼 가지고 쿨이 돌아옵니다. 분노를 좀 잘 채우는 게 중요합니다. 패턴 한번 보여드리면 도약 공격, 도약 공격, 도약 공격, 외침 한번 써주고 대지강타 이렇게 한번 써주시면 됩니다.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이 외침이 쿨이 안 돌아올 경우가 있는데 다 두 번째는 안 돌아옵니다. 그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 쿨이 안 돌아오면은 그대로 대지강타 해주시면 됩니다.
중간에 이제 악몽 속성이 있거나 이제 몹이 없을 시에는 이 최대 분노가 가져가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는 적절하게 요 지진이라든지 외침을 섞어 주셔가지고 대지강타를 해주셔야지 도약 공격 쿨이 줄어드는데 조금이나 도, 도움이 되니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도약 공격을 하지 않으면 방어도 증가와 기절 효과로 인한 파르샨 효과를 보지 못해가지고 죽는 경우가 많으니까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재감이나 제어 방해업을 꼭 챙겨주시는 게 좋습니다. 유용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제 제어 방해 안 챙긴, 안 챙긴 캐릭 처리하러 가겠습니다.